강혜신의 오늘의 미국.
브라운대학 총격 사건 관심 인물이 구금됐습니다. 브라운대학에서는 학생들이 강의실에서 시험을 치르던 중 총격 사건이 발생해 두 명이 숨지고 아홉 명이 부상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으로서 할 수 있는 일은 기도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미군 두 명과 민간인 한 명이 시리아에서 아이스 무장 요원의 매복 공격으로 사망하고 세 명의 또 다른 사람도 부상을 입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철저한 보복을 할 것이라고 공언했습니다. 호주에서 유대인을 겨냥한 테러가 발생해 열한 명이 숨지고 수십 명이 병원으로 후송됐습니다. 유대계 홀리데이 첫날에 세계에서 총격 사건에 대해 가장 안전하다고 평가받는 호주에서 발생한 사건이기 때문에 더욱 충격적입니다. 올해 말까지 오바마케어 보조금에 관한 합의가 이루어질 수도 있다고 공화당의 빌 캐시디 연방 상원 의원이 밝혔습니다. 그러나 조심스러운 낙관론입니다. 오바마케어 가입자가 돈이 없어서 탈퇴할 때 벌금을 물게 하는 주들이 있습니다. 하와이를 포함한 여섯 개 주에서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부터 푸드 스탬프로 살 수 있는 품목이 제한됩니다. 대부분 소다나 에너지 드링크, 사탕, 준비된 디저트 등은 살 수 없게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도 연방 최저임금은 변동이 없습니다. 많은 주에서 최저임금이 인상되지만 아직도 연방 최저임금보다 적은 최저임금을 책정한 주들도 있습니다. 하와이 섬, 이 이름이 섬을 뺀 그냥 하와이로 바뀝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미국 강혜신입니다. 헤드라인을 읽어드리다 보니까 어, 뭐 오늘 가장 조금 무겁다고 할 수도 있을까요? 내용상으로 그런 헤드라인이 하나가 빠졌습니다. 엔비디아와 좐슨 황, 미국과 중국이 연관된 그런 뉴스고요. 사건 사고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금, 어, 미국에서 발생한 총격 사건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아이비리그, 미국 고등 교육기관 가운데서 가장 오래됐고 아이비리그인 브라운 대학교에서 발생한 총격 사건입니다. 어제 기말고사를 치르던 중에 총격 사건이 발생을 해서 두 명의 학생이 숨지고 아홉 명이 다쳤는데 모두 학생입니다. 열한 명 모두 학생입니다. 지금 브라운 대학교에서 발행되는 신문입니다. 브라운 데일리 헤럴드라는 신문인데, 어, 현재 이 브라운 대학교 한인 학생들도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이 브라운 대학교의 모든 수업, 어제 토요일인데도 기말고사가, 어, 있었어요. 모든 뭐 시험 다 연기했습니다. 그리고 some of interest,